증산상제께서 남겨놓으신 병풍 속의 뒷면에는 다음과 같은 글도 있는 것이다. 면공조의, 부오현, 비연종래, 신하대금, 파만소곡, 완배대대. 하늘을 잇는 곳이 일찍이 옮겨졌는데 물 위에 떠있는 읍으로 거문고를 켜는 곳이다. 비파 또한 소임을 다하였으니 어찌 하겠는가. 새로 나타난 아이의 큰 거문고가 뒤늦게 골짜기에 두루 꽃을 피우니 대신 완암이 비파를 짊어지고 떠나는구나. 완암이란 사람은 위진 때의 중림칠현의 한 사람으로 자는 중용이며 음률에 능하여 비파를 잘 탔으며 또한 비파의 명수였었다. 뿐만 아니라 이전에 비파를 개량하여 명악 청악에서 쓰이는 완암이라는 비파를 창제하였다는데 그 완암이란 이름의 비파는 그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이며 우리나라에서는 그 완암을 월금이라고 부른다. 벼슬이 산기시랑에 이르렀다가 시평태수로서 일생을 마친 사람이다. 우리는 이 글이 하나님의 대를 이을 사람이 있는 곳을 밝히는 그림을 알 수가 있는 것이다. 하늘 있는 곳이 일찍이 거문고가 있는 곳으로 옮겼다고 밝힌 것이다. 그곳을 물 위에 떠있는 읍이라고 한 것이다.
그동안 비파가 인연 따라 가장자리에서 소임을 다하였지만 어쩌겠는가. 또한 새로이 나타난 아이가 큰 거문고를 가지고 그가 뒤늦게 나타나서 골짜기에 두루 웃음꽃을 피우게 하니 비파를 만들고 잘 탄 완함이 대신 그 비파를 가지고 떠난다고 한 것이다. 우리는 이 글에서 비파와 거문고의 비유를 볼 수 있는 것이다. 거문고는 새로 나타난 아이가 타는 것이고 또한 그 거문고가 있는 곳으로 이미 모든 것이 옮겨졌다고 하고 그동안 인연 따라 구석에서 소임을 다해온 비파는 그 자리를 떠나게 된다는 것이다. 그 큰 거문고는 그 새로 나타난 아이가 타는 것인데 그 아이는 골짜기에 두루 웃음꽃을 피우게 하는 아이라고 한 것이다. 그러면 이 새로 나타난 아이는 누구를 두고 하는 말인가? 화랑요람 정감록을 보면 이대양목 진인출 천지우마 궁을인 만민교화 변역법 개과천선 중수운 세인부지 한심사 궁을지중 일태극 궁을신인 심성화 천변만화 청신명 일월성신 조화운. 양목진인을 기다리니 바로 천지우마, 즉 천지를 부모로 한 궁을인이 나타나서 역이 바뀌게 되며 만민을 교화하고 개과천선하게 하여 수명을 늘리는 운인데도 세인들이 알지 못하니 한심하구나. 궁을 가운데 일태극인 궁을이 새로운 사람으로 심성이 변화되어 천변만화하여 맑고 깨끗한 마음이 빛을 발하는 일월성신, 즉 정도령의 조화의 운이로구나. 화랑요람 정감록에 길성조림 십승지 일입광경 장경성 비산비야 조림불 야박천소 비승지 생황승지 궁궁간 만성성취 소목다. 강일산중 소정수 다인왕내지 변처 산수태극 앵회지 선우천법 중천내 신인도수 시발지.
길성이 비치는 곳이 십승지이며 해가 서쪽 하늘에 들어간 후 밝게 비치는 것이 장경성, 즉 금성인데 이 금성이 비산비하인 인천과 부평 사이에 있는 미륵 정도령을 비추는데 천척의 배가 하룻밤에 달려오는 곳이 이 승지이며 이곳을 생황승지라고 하며 궁궁사이라고 하는 곳으로 많은 사람이 모이게 되는 곳이다. 또한 이곳은 태양이 강림하여 머무는 곳으로 또한 산의 중턱에는 아기장수의 우물이 있는 곳이며 많은 사람이 왕래하는 큰 도로변이며 꾀꼬리, 즉 황조가 돌아오는 곳으로 선천 후천이 가고 신선세계인 중천이 오는 곳이며 새로운 사람인 정도령에 정해진 운수가 시작되는 시발지가 바로 인천이라는 말이다. 새로 나타난 아이란 바로 신인, 즉 새로운 사람인 정도령을 이르는 말이다. 그러면 거문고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거문고는 바로 삼풍해인을 의미하는 말인 것이다. 그러면 물 위에 떠있는 읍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누가 한번 설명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니 한 사람이 말하였다. 이미 선생님이 밝혔다시피 도를 물이나 바다로 비유하여 이미 증산상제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천자가 바다 위에 떠 있다는 글인 천자부의 상을 남대문에 붙이라고 대순정경에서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도와 하나가 되는 정도령이 머물고 있는 곳을 의미하는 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자 명산선생은 고개를 끄덕이며 도란 물과 바다로 비유하는데 숫자로는 1로 표현하고 그 1이 태을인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즉 천자가 바다 위에 떠 있다고 하는 글을 써서 서울의 남대문에 붙이라고 한 것이다. 물 위에 떠 있는 읍이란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곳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러면 다음 구절을 보도록 하자. 정북창 선생의 궁을가를 보면 만화도통 현인군자 일읍진에 있을진대 궁궁을 성도로다. 1인 도처의 만인제의 이제궁을 도하지라. 모든 것을 화하게 하는 도통한 현인군자가 어느 한 읍에 있을진대 그 일, 즉 태을이 있는 곳에서 만인을 구제하니 이로움이 궁을 도화지에 있다고 한 것이다. 그러면 도화지란 무엇인가? 정북창 선생의 궁을가를 보게 되면 도화지가 무엇인고 도통군자 거처이라.
도화지는 도통군자인 정도령이 거하는 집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하였다. 격암선생이 쓰신 마상록을 보면 읍차, 소위 궁궁을, 오륜지절, 계일, 홍엽도, 청학동, 진인시야, 즉 그 읍에 이른바 궁궁을 이라고 하는 정도령이 있는데 삼강오륜이 끊어졌지만 그 끊어진 오륜을 이어나갈 사람이 1, 즉 태을이며 홍엽도, 청학동에 있는 진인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 읍에 있는 궁을, 즉 정도령이 끊어진 삼강오륜을 이어나갈 사람이며 또한 그의 집에는 단풍나무가 심어져 있는 곳이며 그가 또한 태을이며 청학동의 진인이라는 것이다. 그가 바로 궁궁을인 것이다. 그리고 청학동의 이야기는 뒤에 자세하게 설명하겠다. 정도령이 있는 곳을 또한 읍이라고 하였는데 이 말은 정자에서 두목이라는 추자를 제외한 나머지 글자로 바로 대읍인 것이다. 즉 그가 머물고 있는 곳이 대도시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이미 앞에서 격암유록 승훈론에서 밝힌 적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옆에 있던 또 한 사람이 물었다. 그러니까 금거문고와 아이의 칼은 같은 것이로군요. 말하자면 세상을 화하게 하는 것이 거문고라고 하는 말이군요. 그렇다면 거문고에 대하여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합니다. 라고 말이 끝나자마자 명산선생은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거문고는 무엇인고 하니 격암유록 생초지라기 삼척 금금 만국 조선화 이인중검 사해열탕 신화경, 즉 석자 크기의 아름다운 금거문고가 만국을 하루아침에 화하게 하고 이가 날카로운 아이의 칼은 사해가 열탕이지만 신묘하게 화하게 하는 칼이다 라고 하니 바로 옆에 있던 한 사람이 물었다. 그렇다면 그 아름다운 거문고를 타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라고 하니 명산생은 기다렸다는 듯이 설명하여 주었다.
격암유록 전정가를 보면 전중지전 탄금전 청하일곡 운소고 밭의 한가운데 밭이 있는데 거문고를 타는 밭이라고 하였다. 밭에서 청아한 거문고 소리가 구름 속 하늘 높이 오르는구나. 결국 밭전자 속에 거문고가 있다는 말이며 밭전자 속에 열십자가 있으니 정도령을 의미하는 말이다. 그러니 십인 정도령이 그 거문고를 탄다는 말이다. 격암유록 가사요에 상제강림 탄금성이라고 나와 있다. 즉 상제가 강림하여서 거문고를 탄다고 하였다. 격암유록 승운론을 보면 선출기인 후강주로 무사탄금 천년세라. 먼저 사람으로 세상에 태어나서 후에 동반도에 강림하는 미륵상제 정도령으로 무사하게 천년 동안 거문고를 탄다고 하였다 라고 말하자. 그렇다면 거문고를 손에 넣어서 타는 사람은 오직 진인 정도령 한 사람을 의미하는 말입니까? 라고 질문하였다. 그러자 명선생은 해월선생 문집을 펼치면서 설명을 이어갔다.